탁, 탁, 슝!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가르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학교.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눈이 많이 쌓인 날에 미니벨로에 엠티비 스타일의 타이어를 끼고 주행을 하면은 과연 안전하게 잘 주행이 되는지 실험을 하러 한번 나왔습니다. 이 자전거는 알톤의 M2 비접이식 미니벨로고요. 이십 인치 사공육 사이즈입니다. 아까 아침에 집에서 타이어를 교체한 상태입니다. 원래 순정 타이어는 이십 인치 일 점 오 사이즈였는데 얘는 이십 인치 일 점 칠오 사이즈에, 어, 보면 이렇게 무늬가 네, 깍두기 무늬 타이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이어가 두꺼워지고, 그리고 원래 의도한 건 아닌데 이 타이어가 흥아의 스왈로우라는 타이어입니다. 근데 이 타이어가 빨간색 테두리 무늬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지금 빨간색 자전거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 흥아의 스왈로우 엠티비 타이어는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면은 대략 구천 원 정도? 네, 바퀴 하나에 구천 원 정도니까 두 개면 뭐 만 팔천 원 해서 택배비까지 약 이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굉장히 저렴한 제품이고, 어차피 이 자전거가 생활용으로 사용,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에 구천 원짜리 타이어면은, 어, 가성비도 괜찮고 뭐 당연히 성능이야 생활용 자전거에 뭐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겠죠. 네, 그러면 이제 이 자전거를 실제로 액션캠을 달고 한번 주행해보면서 주행 느낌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눈이 많이 쌓인 공원이고, 어, 눈이 지금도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렇게 눈이 소복히 쌓인 그런 아스팔트 도로에서는 어떤 주행 느낌인지, 그리고 보도블록이나 여러가지 길들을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원래 눈 올 때는 네, 자전거를 안 타는 게 맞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이제 위험의 요소들이 많은데, 제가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는 이유는 네, 저는 타이어도 테스트 해보고 싶고 뭐 여러가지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타는 거지, 일단 지금은 눈이 소복히 쌓인 상태라서 이게 빙판길은 아니기 때문에 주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굉장히 천천히 자전거를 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어, 당연히 눈 오는데 천천히 타야겠죠. 이번에는 약간 사람들이 걸어 다녔던 조금은 눌려있는 상태의 도로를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역시 아까와 마찬가지로 어, 주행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은 눈이 오는 날에도 어쩔 수 없이 자전거를 타야 되는 사람들이라면은 엠티비 스타일의 타이어의 자전거는 네, 그래도 타고 다닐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미니벨로를 가지고 있는데 겨울에 눈이 올 때 자전거를 타야 된다면 흥아의 스왈로우 이십 곱하기 일 점 칠오 타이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방금 제가 오 분 정도 요 공원 주변을 자전거를 타고 다녀봤는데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타고 다닐 수 있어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냥 눈이 소복히 쌓였을 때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 사람들이 많이 다닌 길을 다닐 때에는 약간 미끄러울 수도 있지만 급커브를 틀지 않는 이상에는 뭐 별다른 무리 없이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요거는 이제 엠티비 스타일의 타이어, 방금 제가 이제 자전거로 지나간 길을 한번 찍어본 건데, 어, 굉장히 그 깍두기 타이어의 접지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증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 네, 겨울에 눈이 오는 상황에서도 교통수단으로서 자전거를 탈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면 그러면 민무늬 타이어보다는 이렇게 깍두기 타이어, 네, 엠티비 스타일의 타이어를, 어, 구입해서 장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게 자전거 재미있게 즐기세요.
자전거를 배우고 싶지만 무서워서 망설이고 계시다면 마틴의 자전거 강습 카페에 오셔서 자전거 강습을 신청하세요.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강습.